어쩌다 마주친.
영수 씨 잘 들어갔죠?
아, 네. 지혜 씨도 잘 들어갔나요?
네. 어머님께 여쭤봤어요?
뭐요?
태어난 시간이요.
아, 그거요? 아니, 근데 그게 중요한가요?
그럼요. 이왕이면 궁합 좋으면 더 좋잖아요. 저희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만나기엔 적은 나이는 아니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래서 언제 태어났대요?
낮 열두 시 십이 분에 태어났대요.
그래요? 잠시만요.
아, 아, 네.
좋네요.
네?
저희 궁합 좋다고요.
아, 그, 그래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궁합을 볼 수 있어요? 공부했어요?
아니요. 어플이요.
어플?
궁합 보는 어플 많잖아요.
아,
우리 사귀어요.
네, 네?
궁합도 좋다고 하니 그냥 사귀자고요.
아, 아, 네.
그럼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아, 네. 일 일.
소개팅 어땠니?
어, 희영아, 사귀기로 했어.
아, 썸도 안 타고 사귀기로 했어?
어, 재미?
재미없네. 아, 썸 탈 때가 좋은 거지. 사귀면 무슨 재미냐?
그것도 무슨 소리야.
넘어올 듯 말 듯, 넘어갈 듯 말 듯 설레이는 게 썸이잖아. 근데 그 좋은 걸 안 하고 바로 사귀는 건 중매로 결혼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
그런가?
네가 먼저 사귀자고 했니?
아니?
그럼 여자가 먼저 사귀자고 했어?
어.
이건 좀 신박한 전개네.
그런가?
그 여잔 너 뭐가 좋대?
궁합이 좋대.
뭐? 궁합?
어, 궁합.
시대가 어느 때인데 궁합 타령이냐? 요즘 애들이 엠비티아이 따져가며 연애하는 것도 웃긴데 궁합 보고 연애하는 건 더 웃긴다 얘.
그런가?
그 여자 좀 관찰해라.
왜?
왠지 느낌이 싸하다.
그러니까 왜?
아, 그런 거 맹신하는 애들이 제일 무섭거든. 네 행동 하나하나를 거기에 껴맞춰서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그러면 어떡하냐?
에이, 설마.
설마가 제일로 무서운 거 알지?
알지.
그러니까 조심해.
그래, 고맙다.
영수 씨 어디예요?
회식이요.
여자랑 있는 거 아니에요?
회사 동료들이랑 있는데요?
동료 중에 여자 있을 거 아니에요.
있죠.
언니 말이 맞았어. 여자랑 있는 거 맞네. 거기서 당장 나와요.
아, 회식인데 나오라고요?
거기 브라우스에 치마 입은 여자 있죠?
브라우스에 치마? 네, 있죠.
역시 언니가 또 맞췄어. 당장 나와요. 안 나오면 내가 쳐들어갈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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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여자 직원들은 다 브라우스에 치마 입었는데. 허.
연애는 무탈하니?
너 말이야, 내 연애가 무탈하지 않길 바라는 사람 같다?
무슨 소리야. 무탈하길 바라니까 톡한 거지.
아휴, 모르겠다. 뭐가 뭔지.
그게 무슨 소리야.
브라우스에 치마 입은 여자를 조심해라. 빨간 립스틱 바른 여자를 조심해라. 구두 신은 여자를 조심해라.
보통 여자들은 다 그러고 다니지.
그러니까 말이야. 근데 여자 직원하고 대화도 하지 말래. 웃지도 말고.
웃지도 마? 왜?
내가 웃으면 여자들이 내가 자기 좋아하는 줄 알고 뻑간대.
<laughs> 뭐?
어이없지.
너 네 여친이랑 결혼하면 안 되겠다. 의부증 증상이 보이는데?
그러게 말이야. 언니 말만 듣고 그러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아.
언니?
어, 언니랑 같이 사는데 언니 말을 맹신하는 것 같아. 근데 그거 말고는 다 좋아.
언니 말 듣고 여자 못 만나게 하는 거 빼고는 다 좋다고?
어.
그건 또 괜찮네.
하, 그래서 고민이야. 이 만남을 지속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
섣부르게 결정하지 말고 좀 더 지켜봐.
그래, 희영아.
영수 씨, 우리 오늘 밤에 만날까요?
밤에요? 통금 시간 있잖아요.
아, 오늘은 괜찮아요.
왜요?
언니가 오늘 밤엔 들어오지 말래요.
언니가? 왜?
암튼 언니가 그러네요.
<laughs> 우리 어디 갈까요?
바다 보러 갈래요?
동해요, 서해요?
서해요. 멀리 가면 너무 힘들잖아요. 힘 빼면 안 되니까.
아, 힘 빼면 왜 안 돼요?
음, 알면서?
네?
우리 만난 지 백 일도 넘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무 일도 없었고.
그거야 지혜 씨가 통금 시간도 있고.
그동안 힘들었죠.
네? 뭐가요?
저도 알 건 다 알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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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비 단단히 해서 나갈 테니 이따 집 앞으로 와서 전화해요.
뭐지? 무슨 준비를 단단히 하겠다는 거지?
영수 너 <laughs> 야밤에 인천 가서 뭐 했냐?
<laughs> 내 인스스 봤냐?
웃는 거 보니 <laughs> 좋은 일 있었구나.
아이, 그렇게 됐다.
근데 네 여친 생각보다 예쁘던데?
왜? 네 생각엔 내 여친이 못생겼을 것 같다냐?
아니, 궁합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왠지 정상적이지 않을 것 같았거든.
너 어째 내 여친 정상이어서 심한 것 같다?
그런가? 암튼 축하한다.
고마워.
근데 네 여친 통금 있는 거 아니었어?
아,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음, 그날은 언니가 들어오지 말라고 했다던데?
언니? 이번에도 또 언니야? 네 여친 언니 뭐 하는 사람인데?
음, 몰라.
혹시 무당 아니야?
무당?
아, 궁합이며 여자 조심하라고 하는 거며 날짜 잡아서 뜨밤 보내라고 하는 거 이상하지 않아?
그런가?
한번 물어봐.
그래야겠다.
언니가 무당인데 시켜서 뜨밤 보낸 거면 좀 무섭지 않니?
아, 그러네.
지혜 씨, 뭐 좀 물어봐도 돼요?
네, 물어보세요.
실례지만 지혜 씨 언니분 뭐 하는 분이세요?
저희 언니요?
네, 지혜 씨 언니분이요.
만신이요.
만신이요?
네, 무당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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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혹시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중에 같은 직업이?
저희 집이요?
네, 보통 무당은 세습된다고 하잖아요.
아, 저희 언니 친언니 아니에요.
네?
같이 사는 언니예요.
언제부터 같이 살았는데요?
음, 몇 년 됐어요.
어, 어쩌다가...
제가 언니 단골 손님이었거든요. 제가 전세 사기 당해서 힘들 때 언니가 같이 살게 해줬고요.
아, 아 조, 조, 좋으신 분이네요.
그럼요. 영수 씨 만난 것도 언니 덕인걸요.
네?
소개팅 자리 들어올 때마다 언니가 궁합 봐줬어요.
아, 어플로 봤다고 하지 않았어요?
음, 그땐 말 못해서 미안해요.
아, 그럼 혹시 밤바다도...
네, 언니가 그날이 좋다고 해서요. 이왕이면 서해. 제가 사주에 물이 없어서 물이 있는 게 좋다고 해서요. 동해처럼 넘치면 또 안 좋다고 하네요.
아, 그럼 지혜 씨는 그 언니분... 아니, 아니, 아니. 친언니도 아닌 무당분 말 듣고 저를 만나고 잠자리까지 한 거네요?
네, 우리가 인연이라더니 맞나 봐요.
<laughs> 그분 사이비 무당이네요?
네?
아, 전 지혜 씨 인연이 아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무당 언니랑 잘 사세요. 전 무당 말만 듣고 행동하는 여자랑은 만날 생각 없으니까요. 하!
영수 씨! 갑자기 왜 그래요? 잠깐, 뜨밤 보내던 날 내가 머리를 어느 쪽으로 두고 잤지? 언니가 머리를 북쪽에 두고 자라고 했는데 혹시 남쪽에 두고 잤나? 나침반을 가져갔어야 했는데 미쳤지 내가. 언니 말 안 듣고. 그새 영수 씨를 누가 채간 게 확실해. 머리를 북쪽에 두고 잤었어야지. 미쳤어. 다 내 탓이야. 언니 어떻게 안 될까요? 영수 씨 마음 돌리려면 굿이라도 해야 되나? 언니 답 좀 줘요.